팔 번입니다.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, 이런 걸 만족시킬 때 에프를 구하는 겁니다. 그럼 이걸 봤을 때 할 수 있는 게, 자, 이 분모가 영 되는데 그럼 에프 영도 영이라는 소리죠. 우리 얻을 수 있는 게 여기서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거? 이것도 마찬가지. 이게 일로 가면 얘가 영이 되니까 얘도 영이 되니까 에프 일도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이 정도 정리. 그리고 또 이거 가지고 또 모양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? 얘를 가지고 모양을 만들게 되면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이제 x 빼기 영 이래가지고 fx 있으니까 지금 에프 영이 뭐니까? 영이니까 이렇게 붙여도 상관이 없거든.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prime 형태가 되니까 얘를 어떻게? 어, f prime 영으로 만들 수 있고 그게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. 얘도 마찬가지야. 얘도 형태로 만들어 보면 얘는 이제 limit x가 일로 갈 때 어, x 마이너스 그대로 있는데 fx 그대로 있고, 근데 대신에 에프 일을 써주는 거야. 에프 일이 영이니까. 그럼 마이너스 하면 이것도 이제 prime 형태를 갖추죠. 영이라 써도 상관없거든. 그럼 얘는 이제 f prime 일이 되는 거지. 그게 뭐다? 일이다. 어, 얘네 둘도 좀 써먹을 수가 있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얘네들 써먹었을 때 할 수 있는 게 음, f prime이 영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이제 일이라는 걸 이용하면 f prime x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f prime x는 계수는 모르고, 근데 이제 x 있고 x 마이너스 일 있어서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이제 영 넣거나 일 넣으면은 일이 나오겠죠. 이런 형태를 띠겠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럼 좀 정리를 해볼까? ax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, 마이너스 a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어, 이거죠. 그럼 이걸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? fx 어, 삼분의 일 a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x 제곱 더하기 x. 상수를 알 수 있어요. c라고 쓰겠지만 영 넣으면 영이 돼야 되니까 지금 상수가 있으면 안 돼. 그래서 상수 없어. 그치, 이 상황이야. 근데 여기서 이제 일 넣으면 영이 되는 거지. 그래서 f 대 x 일 넣고 그러면 삼분의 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일이 뭐다? 영이다. 여기서 a를 구하겠네, 그지? 그래서 음, 어, 육을 곱할까요? 육 곱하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은 영이다. 그래서 마이너스 a죠. 넘기면 a죠. 그래서 a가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래서 에프를 구해볼까? 에프 이는 여기다 이제 적용을 하면 되죠. 에프 이는 자, 삼분의 일 곱하기 방금 a가 얼마? 육. 어, 이제 여기 이 세제곱하면 팔 맞죠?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a는 육, 그리고 이 제곱 사, 그죠? 그리고 더하기 이, 이것만 계산하면 되죠. 계산을 좀 해주면 어, 색깔로 할까? 자, 삼, 일은 삼, 삼, 이. 그래서 이거 팔이 십육 될 거고, 그리고 일, 이 해서 마이너스 십이구나. 이거 플러스 이니까 계산하면 정답은 어, 육이 되겠네요.